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경인일보는 올해 8월 기준 인천의 실향민은 4,433명으로 10년 전 7,250명에 비해 40% 감소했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인천일보는 인천시가 2030년까지 바이오 기업 280개를 유치하고 스마트 산업단지를 통해 혁신성장을 이루는 경제 활력도시 인천 미래비전을 공개했다고 전했습니다. 중부일보는 송도 국제도시에 자리한 인천 글로벌 캠퍼스의 일부 기숙사에서 쓰레기와 벌레 등이 속출하면서 몸살을 겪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인천시와 국방부가 추진 중인 제3보급단 및 예비군 훈련장의 부평구 일신동 이전 문제를 두고 지역사회의 불만이 거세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그럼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통일부가 집계한 이산가족 신청 현황에 따르면 올해 8월 인천의 실향민은 4,433명으로 10년 전 7,210명에 비해 40% 감소했다고 전했는데요. 현재 이산가족 신청자 중 80세 이상 고령 비율이 60%에 달하고 있어 그 숫자는 계속 줄어들 전망이라고 전했습니다. 남북 정상은 지난해 9월 18일에서 20일 평양에서 만나 금강산에서 이산가족 상설 면회 장소를 만들겠다고 합의했지만 1년이 지나도록 구체적인 이행이 되지 않고 있어 실향민들의 마음을 졸이게 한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기호일보 소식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시와 국방부가 추진 중인 제3보급단 및 예비군 훈련장의 부평구 일신동 이전 문제를 두고 지역사회의 불만이 거세다고 전했는데요. 일신동의 한 주민자치위원은 시와 국방부의 일방적인 안전계획을 수용할 수 없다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민원 제기와 항의 집계를 계속하겠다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용선 인천시 의원은 최근 열린 제256회 시의회 임시회에서 훈련장 이전 문제에 대해 지역 주민과의 소통의 장을 열어달라고 촉구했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